좋은 아침입니다. 저는 오늘 아침 런닝으로 내 몸에 대한 건강함이 축복받았다라는 에너지를 무한으로 충전하고 있습니다. 헐떡거리는 호흡도 감사합니다. 건강한 폐, 심장 감사합니다. 두 다리, 네, 이 튼튼한 두 다리가 있다는 것은 하, 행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두 다리가. 자, 이 좋은 풍경, 멋진 풍경 볼 수 있는 거 당연한 거 아니고 축복받은 겁니다. 이 공기 후각으로 느낄 수 있다는 것 또한 축복 중 가장 큰 축복입니다. 그래서 이 삶이 꽤 살만합니다. 아, 멋지다. 오늘 내 하루는 내가 창조한다. 내 하루는 내가 창조해낸다. 내가 생각하는 게 곧 세상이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침에 오 킬로미터 정도 런닝을 하고 비디오를 켰습니다. 몰골이 좀 요래도 <laughs> 너그럽게 봐주십시오. 십일월 십삼일이죠. 긍정확언 사십팔 일차 아침을 시작했습니다. 후후, 후후. 날씨 너무 좋습니다. 에, 요즘에는 한동안 춥더니 다시 날씨가 좀 더워요. 땀도 많이 나고 뛰니까 기분도 너무 좋고 에너지가 막 으, 끌어오릅니다. 음. 이 하루가 참 감사하고 좋아요, 전 지금. 자, 오늘, 어, 어때요, 요즘? 여러분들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이라는 하루를 내가 원하는 옷으로 입힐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는 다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죠? 아직도 의심하시나요? 안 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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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어, 생각을 바꾸면 그 바꾼 대로의 세상이 동전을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모두에게 옵니다. 모두에게 공존하는 이 하루를 여러분들은 원하는 옷을 입혀서 원하는 색깔로 아름다운 하루를 시작해 보시길 응원합니다. 저 또한 제가 가진 능력을 이제는 의심하지 않기로 했어요. 이제는 확신해요. 내가 이걸 가지고 이 세상에 해야 할 것들이 분명하기 때문에, 어, 이제 이 제 생각과 마음의 이 색깔을 세상에다가 입힐 거거든요. 세상에다가 많은 사람들과 함께요. 요번 주 일요일 날 스톤 비냐사 special class가 있는데 그 special class에서 요번 주제가 유연하게 흐르기라는 주제입니다. 그래서 그것들을, 그 주제를 가지고 제가 그 하루의 색깔을 입히기 위해 부단히도 오늘도 감사하고 내일도 감사할 것이며 내일 모레도 좋은 일들이 풍족할 것이며 또 그 다음 날에 또한 감사한 일들이 하늘에서 쏟아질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. 자, 오늘 하루 시작됐어요. 여기 해 뜨죠? 해가 떠요. 보이나? 안 보이네. 응. 여튼 자, 오늘 저는 여기서 긍정확언을 하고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아, 자, 여기서 할까? 핸드폰 서나?
오케이. 나는 백억 자산의 재력가가 되어서 불우한 아동을 위해서 기부했다. 나는 이십사 년 연말 남편 만나 이십오 년 결혼하고 사랑하는 딸을 만났다. 나는 이십팔 년 나의 첫 도서 에세이를 출간하고 요가와 보석업계의 주목을 끌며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다. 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내면에 보석을 찾아주는 수행자가 됐다. 나는 마음 치유 보석으로 성공한 삶을 살고 우울증 치료에 기부했다. 나는 이천삼십 년 삼청동에 건물 사서 요가 순례길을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요가와 마음 치유를 전파하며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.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사랑했다. 나는 내가 생각한 모든 것들을 모두 이루었다. 나는 우주 그 자체이며 기적이고 모두 다 해낸 유일무이 그 자체이다. 나는 해냈다. 나는 기적이다. 자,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, 어, 어제의 불편한 생각들이 혹시라도 오늘을 망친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. 내 하루인데, 귀한 하루인데 그러면 안 되죠. 어제 일은 얼른 툴툴툴툴 버리고, 어? 버리고 오늘의 색깔을 입힐 준비를 하십시오. 이 단풍도, 이 단풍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잖아요. 이 자연도, 이 우주도, 이 나무 또한, 이 나무도 열심히 자기 색을 입히고 있잖아요. 사람이 보든 안 보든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 지혜로운 인간은 더, 더 누려야죠. 왜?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기 위해서요. 오케이? 자, 오늘의 옷을 잘, 색깔을 잘 입혀보시고, 너무 예쁘죠, 여기. 예쁜 하루 빛나십시오. 당신은 이미 기적이다. 당신은 이미 해냈다. 바이바이. 해 떴다.
해가 떴다.